지금까지 한 1시간 했나? 풍령의 염령의 장갑 하나 먹었네. 지금 녹여서 결정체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고 싶지만 결정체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다 귀환해서. 아, 돌멩이가 아프네. 마방 좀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멸마의 반지 하나 껴야겠다. 멸마의 반지만을, 아, 내가 안 끼려고 했는데 돌멩이 때문에 돌멩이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럼 마방이 70이 넘어가나? 67에다가 162%. 아침에도 이렇게 부지런히 사냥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PC방 전용 사냥터인 고대 정령의 무덤인데 저처럼 수동 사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럴 거면 파톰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쪼매난 애들 잡기가 힘드네. 마방보다는 지령 반지 20만. 마침 또 나보고 사라고 20만원에 파네. 땅 속성 정수 와 30 올려주네. 그러네. 지령 반지 두 짝 끼고 와야겠네. 30. 두 짝 끼면 60. 와, 근데 20만원에 너무 비싸다. 이 속성은 마법에만 해당되지 않습니까? 마법 공격? 지령 잡기가 어렵네. 요즘 속성 사냥에서는 무조건 100 만들고 가는 게 트렌드. 오케이, 알았습니다. 차라리 Fire Arrow를 써야겠다. Sunburst가 사정거리 짧아가지고. 지령의 반지 싸게 싸게 달라고 하면 주시는 분들. 와, 내가 지령의 반지가 없어서 지령의 장갑이라도 껴야 되나? 속성장 100 올리면 해당 속성 데미지 50% 감소. 이야, 멋있네. Immune to harm이 32초. 괜찮네. 지령의 주인이 두 마리 이상 떴을 때 immune to harm. Sunburst가 이게 사정거리만 좀 좋아하면 완전히 괜찮을 것 같은데 사정거리가 너무 딸린다. 그렇다고 Fire Arrow 쓰자니. 옛날에 과거에 제 초창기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초창기에 여기 고대 정령의 무덤 픽시 깃털을 얻었다고 해서 와가지고 거의 뭐 5분 만에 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진짜 많이 spec up이 됐죠. 그때 마무리 기운 하나 먹고 좋다고 배를 했는데 오늘은 염령의 장갑 하나밖에 못 먹었네. 녹여볼까요? 결정체 5000. 풍령의 장갑이랑 똑같네. 5 곱하기 하면 25,000 하되나. 클릭했는데 공격을 안 하네. 지령의 노예도 돌 던지는 마법을 써가지고 확실하게 땅 속성 아이템은 하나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땅 속성 아이템. 그래서 아까 좀 이제 5만 아데나에 좀 지령의 반지 파시는 분들을 한번 좀 수소문 해가지고 지령의 반지, 쌍지령의 반지면 땅 속성 60%, 나머지 40%를 어떻게 올리느냐가 관건인데, 땅 속성 피가 잘 안 보이네. 땅 안타 갑옷을 제가 어떻게 구합니까? 땅 속성. 예, 안타 갑옷을 요거 말씀하시는 건가? 지룡 비늘 갑옷 요거 안타라스의 마갑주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땅 속성 50%, 지령 반지는 메마른 사막, 오, 암령의 장갑이네. 암령의 장갑. 야, 암령의 장갑은 심지어 MP도 회복도 되고 힘도 올려줍니다. 야, 이런 아이템이 있었단 말이야. 안타라스의 완력. 땅 속성장 50%. 와, 안타라스의 완력 갖고 싶다 이거. 법사 환술사 전용. 이런 거는 네, 언감생심. 자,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땅 속성 지령 반지. 그러네. 사막 가면 스콜피온 잡으면 얻을 수 있네요. 스콜피온이라든지 개미. 아, 요거는 쉽게 구할 수 있겠네, 다행히. 자, 땅 속성 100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땅 속성 100. 땅 정령의 벨트 이런 것도 있나? 와, 이게 끝인데? 결국 이 벨트를 구할 수 있냐가 관건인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올릴 수 있는 저항은 쌍지령의 반지 60에다가 암령의 반지 4, 64, 64. 대지의 망토, 대지의 망토 74. 대지의 망토와 대지의 망토는 19년도 12월 업데이트 이후 획득 불가. 아니, 땅 속성 100을 어떻게 맞추자. <laughs> 군왕 지령 반지. 와, 그게 있지. 또 그게 있지. 아, 안타깝게 제 신간의 갑옷이, 아, 이거 불속성 저항이라 가지고 불속성 저항 10이네. 땅 속성 없나? 어? 암령의 장갑 내 거 아니야? 와, 암령의 장갑 나왔는데 눈앞에서, 와, 눈앞에서 뺏겼다. 차라리 그러면 불속성을 100 맞춰가지고, 예, 불속성 구역으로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한데, 활용의 주인 잡으면 완력의 벨트를 주네요. 완력의 벨트. 소프 소울 오브 프레임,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소울 오브, 야, 너무 리니지를 옛날에 한창 때 안 하다 보니까 어떤 마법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소울 오브 프레임, 요것도 나중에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라리 불속성을 올려서 활용의 반지 껴서, 활용의 반지는 내가 있을 테니까 활용의 반지 껴서 불속성을 가서 차라리 완력의 벨트를 먹어서 그걸로 지식의 벨트를 구한다. 요런 또 전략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소울 오브 프레임이 와, 5천만원이 넘는다고요? 이야, 여기는 매물이, 와, 그러면 부르는 게 갑이겠네. 소울 오브 프레임. 근데 뭐 엘븐 와포도 안 사는데 사람들이 소울 오브 프레임 사겠습니까? 엘븐 와포 사는 사람도 없는데. 오답만 먹어도 이게 400만 아데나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답만 먹어도. 여기 구섭에 와 소울 오브 프레임 2500만 아데나 사는 사람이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캔라우엘 서버에서 소울 오브 프레임 구매가가 2500만 아데나입니다. 데몬 서버 같은 거 하나 더 나온다고요? 데몬 서버가 그럼 사람이 많다는 소린데 그렇습니까? 아니, 지금 데몬 서버 시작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 지금 데몬 서버 말하는 선 가면 뉴비들도 많고, 예, 문의 새롭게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지금 시작하는 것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소울 오브 프레임 로엔그린 서버에서도 3,500만 아데나에 구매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오, 괜찮네. 소울 오브 프레임 굉장히 큰 가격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데몬 서버에는 물론, 예, 매물이 없고요. 자동 사냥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마나 드레인까지는 좀 아닌 것 같고, 예, 마나 드레인 했다가 이거 바로 배라는 수가 있어서 자동 한번 찔러 넣어 보겠습니다. 마나 드레인 했다가 괜히 피만 깎이는 것 같아가지고, 방어력이 그렇게 제가 높지가 않아가지고 방어력이 높으면 마나 드레인 하겠는데, 이 방어력이 낮은 상태에서 피까지 깎이면, 예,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자동 사냥 가능하네. 자, 자동 하고 있는 와중에, 아유, 괜히 고대 정령의 무덤을 너무 과대평가했네. 충분히 자동이 가능하고 이 제한 시간 내에 또 뭐 충분히 풀 자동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땅 속성 지령의 반지만 끼면 거의 뭐 요거는 뭐 여유롭게 그냥 사냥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피 깎이면 뱀파. 그렇죠. 그 정도는 딱 이렇게 알아서 딱 이렇게 해놨죠. 세팅해놨죠. 3단 뱀파이어. 이 고대 정령의 무덤 같은 경우는 카오는 입장이 안 된다고 해서 조금 쾌적하게 사냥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PC방 전용이고 픽시의 금빛 깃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나 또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원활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또 PC방에 가야 할 이유가 생겼네요. 로드버기와 파이어 에로우와 선버스트로 이게 원활한 사냥이 가능한, MP 흡수도 잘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MP가 조금 빠듯하긴 하겠네. 소환 조정 반지 제가 일부러 안 사는 게 아닙니다. 아데나가 없어서 안 사는 거지. 워테이커 정도는 좀 이렇게 좀 저도 소환하고 싶은데, 이 로드버기와 함께 우리들의 친구 로드버기, 이 방어구가 약해가지고 에티 꺼냈는데 마드 넣고 자동 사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 물약 안 줬으면 어떻게 사냥했을까? 자, 마드 넣고 다시 자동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조금 물약이 조금 소모되긴 하지만 그래도 원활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이 신속의 토템을 살까 생각했는데 3만원짜리 신속의 토템, 사실 자동 사냥하는 입장에서 신속의 토템을 굳이 사야 되나 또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은 신속의 토템까지는 손을 대진 않았습니다. 제일 진짜 이게 과금의 유혹이 심한 게 신속의 토템인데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수정의 지팡이. 수정의 지팡이 지금 뭐 많은, 수정의 지팡이 들고 지금 큰일 날 뻔했네. 자, Fire Arrow, Sunburst, Mana Drain, 7터치와 뱀파이어까지. 과연 mana가 찰 것인가? 지금 근데 서큐버스를 꺼내는 바람에 방어력이 102까지 떨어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잠깐 눈을 감아주시고 제 인벤토리를 좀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바꿔야겠네. 기사단의 벨트. 제가 지금 벨트를 바꾸려고 이 험한 고대 정령의 무덤까지 왔습니다. 지식의 벨트를 구하려고 왔는데 지식의 벨트 말고도 다른 게 있더라고요. 바르가의 벨트, 바르가의 벨트. 빛나는 바르가의 벨트가 아니라 낡은 바르가의 벨트를 제가 만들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낡은 베르가의 벨트를 제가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용맹의 메달로 낡은 베르가의 벨트, 이게 왜 좋냐고 보시면 방어력이 1 깎입니다. 기사단의 벨트하고 일단 방어력이 똑같고요. 데미지 감수 2가 있더라고요. 이게 데미지 감수 2. 낡은 바르가의 벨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뭐 소지무기 증가하고 최대 HP, MP는 뭐 보너스로 당연히 있고, 그래서 요거를 지금 구매할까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왜냐하면 법사 같은 경우에는 용맹의 메달로 고급 스킬을 구매할 수가 없고, 보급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벤트로 제가 Absolute Barrier와 풀 힐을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크게 필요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용맹의 메달이 제가 지금 284개가 있습니다. 284개. 그래서 낡은 바르가의 벨트를 구매해야 하느냐, 예, 또 이게 좀 많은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장비로 활용할 수 있고, 나중에 또 바르가의 벨트, 그리고 빛나는 바르가의 벨트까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고민입니다. 이거 한번 혹시 좀 조언해 주실 분 계시면 좀 조언해 주시고요. 지금 입장에서는 사실 지식의 벨트를 이제 착용하고 싶지만 지식의 벨트 시세가 그렇게 싸진 않고, 아까 소환 조종 반지라고 또 말씀하셨는데 소환 조종 반지도 300만 정도면 한번 풍룡의 둥지에서 꾸준히 돈을 모아가지고 사볼만 할 것 같습니다. 예. 아, 여기서 먹은 거는 진짜 암령의 장갑 하나밖에 없네. 마드 하니까 예, 좀 어느 정도 자동 사냥이 가능합니다. 마드 하니까 Fire Arrow 날리고 Sunburst 날리고 그리고 마드 날리면 예, 아주 깔끔하게 지령의 노예 정도는 깔끔하게 처리가 가능하고, 물약도 그렇게 소모하는 것 같지 않고 좋습니다. 아주. 전에 몰랐을 때는 이제 마드를 먼저 하고 이제 공격 마법을 썼는데 보니까 마드는 제일 뒤에, 일단 때리고 나서 한 대 때리고 나서 마드를 해야 조금이라도 빨리 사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드 먼저 하고 하면 뭐 먼저 쳐 맞기 때문에 조금 사냥이 비효율적인 것 같고, 마드는 조금 뒤에, 그리고 피 깎이면 뱀파이어 이렇게 좀 넣어주고 좋습니다. 아주.